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오브마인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노래보다 조용했고 무대보다 깊었던 이야기. 그 밤 제천에서 일어난 진심의 순간, 그리고 그 한 장면이 왜 전 국민의 마음을 울렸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보시죠. 끝곡이 내려앉자 박수보다 먼저 터진 건 숨이었다. 환호가 파도처럼 밀려오던 제천의 밤. 스포트라이트가 서서히 식어가는 사이 무대 밖에서 더 큰 장면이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었다. 2025년 10월 6일 충북 제천 제천국제한방자연제품엑스포의 메인 스테이지. 4천여 명의 관객이 자리 잡은 광장 위로 김용빈이 등장하자 공기의 밀도가 달라졌다. 그는 화려한 장식보다 곡의 결에 집중했다. 대표곡과 반응이 좋은 커버를 섞은 단단한 setlist. 숨을 나누듯 절제된 호흡으로 무대를 쥐었다. 고음도, 꺾기도, 과시도 없었다. 그의 무대는 담백했지만 감정선은 길게 이어졌다. 후렴이 끝날 때마다 객석의 휴대폰 불빛이 물결처럼 켜졌다 꺼지고 그 물결은 제천의 밤하늘에 파도를 만들었다. 공연은 그렇게 그가 가장 잘하는 방식으로 완성됐다. 그 순간까지 아무도 몰랐다. 진짜 이야기는 노래가 끝난 그 다음부터 시작된다는 걸. 퇴장 동선을 따라 이동하던 김용빈 앞에 한 부부가 조용히 다가왔다. 제천시장 김창규 부부였다. 길지 않은 인사와 함께 배우자가 두 손으로 작은 상자를 건넸다. 흰 천으로 곱게 감싼 상자. 과장 없이 단정한 포장. 뚜껑이 열리자 그 안에는 도시의 마음이 담겨 있었다. 제천이 직접 제작한 순금 기념패, 명예 시민증, 그리고 제천의 한방향주머니 세트. 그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도시가 한 사람에게 건네는 공식의 감정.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형태를 얻은 순간이었다. 시장은 짧게 말했다. 오늘 무대가 제천의 이름을 멀리까지 데려갔습니다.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그때였다. 카메라엔 잡히지 않았지만 조용히 한 변화가 일어났다. 김용빈의 눈가가 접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기념패를 한참 바라보다 고개를 숙였다. 제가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겸손한 인사였지만 그 목소리엔 떨림이 있었다. 그리고 이어진 한 문장. 무대에서 계속 부모님 생각이 났습니다. 제 노래를 가족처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과 함께 눈물이 기념패 표면 위에 맺혔다. 주변 스태프와 시민들은 숨을 죽였다. 그건 연출된 감정이 아니었다. 승리의 포효도 과시의 눈물도 아닌 사랑받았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인정받은 사람의 눈물이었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이후 이렇게 전했다. 시장님이 오실 때 먼저 허리 숙여 인사하셨어요.
기념패를 받은 뒤에는 오히려 제가 감사합니다라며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날 무대가 끝난 뒤의 태도는 무대 위를 설명해주는 또 하나의 장면이 되었다. 그는 바로 리셉션으로 가지 않았다. 시민들과 사진을 찍고 오늘의 제천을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보통이라면 위례적 멘트로 들릴 수 있는 말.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눈물 뒤에도 흐트러지지 않은 말투와 태도, 인사하는 손끝까지 이어진 예의가 있었다. 겸손은 낮은 자세가 아니라 높은 순간에도 무너지지 않는 질서였다. SNS는 빠르게 반응했다. 샵 김용빈 제천 샵 명예시민 샵 진심무대 같은 해시태그가 몇 시간 만에 상위권에 올랐다. 팬클럽 사랑비는 금보다 마음이 더 빛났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지역 커뮤니티에서는 제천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쓰였다. 그 말이 낯설지 않았던 이유는 명확했다. 도시가 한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사람의 태도가 다시 도시를 감동시켰기 때문이다. 교류란 방향이 맞을 때 오래간다. 한쪽이 환호하고 한쪽이 인사만 하면 그건 필요의 관계다. 하지만 이 밤 제천과 김용빈은 진심으로 연결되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었다. 도시와 가수가 서로의 품격으로 답한 순간이었다. 제천은 도시로서의 품격을 보였고 김용빈은 사람으로서의 품격으로 답했다. 이 사건의 의미는 두 가지로 남는다. 첫째, 지역 축제의 무게가 바뀌고 있다. 지방 행사는 더 이상 잔치가 아니다. 이제 영상이 생중계되고 짧은 클립으로 잘려나가며 다음 도시의 섭외로 이어진다. 무대 위 한 문장, 무대 밖 한 장면이 도시의 이미지를 바꾼다. 제천은 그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순금이라는 물성을 선택했다. 값비싼 금속이 감동을 만든 건 아니다. 이건 진짜다라는 신호였다. 그리고 그 신호에 김용빈은 가수의 태도로 답했다. 둘째, 트로트의 감동 방식이 진화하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고음과 꺾기보다 어떤 사람이 노래하느냐를 본다. 가창은 기술로 시작하지만 감동은 태도로 완성된다. 그날의 눈물은 기술 바깥의 태도를 증명한 장면이었다. 물론 이런 장면은 위험도 따른다. 특정 인물에게 쏠린 예우는 오히려 반감을 부를 수도 있다. 하지만 제천의 선택은 달랐다. 과하지 않았다. 개인 장식이 아닌 도시의 상징, 명예시민증, 향주머니, 기념패. 이 세 가지는 제천의 정체성과 예의를 함께 담았다. 그래서 감동은 순수했고 환대는 자연스러웠다. 결국 매끄러운 감동엔 과장이 없다. 이날의 장면은 팬서비스가 아니었다. 존재의 확인이었다. 광장에 모인 타인들이 더 이상 청중이 아니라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된 순간이었다. 무대 위의 노래가 국가대표라는 이름을 줬다면 무대 밖의 장면은 명예시민이라는 이름으로 번역됐다. 그는 노래하는 사람에서 도시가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했다. 행사 스태프는 또 이렇게 말했다. 빠르게 이동하면서도 항상 먼저 인사하셨어요. 사진 찍을 땐 아이에게 눈높이를 맞추고 손을 잡을 땐 꼭 두 손으로. 이런 사소한 제스처는 영상에도 잡히지 않는다. 하지만 이런 사소함이 그를 오래 남는 사람으로 만든다. 도시의 기억에 남는 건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디테일이다. 오늘의 디테일은 내일의 섭외를 만든다. SNS 반응은 단순했다. 진심, 감사, 제천. 이 세 단어가 폭발적으로 퍼졌다. 누구를 깎아내리는 말도 자극적인 단어도 없었다. 요즘 대중은 누군가를 낮추지 않고도 감동을 느끼는 장면에 오래 머문다. 그래서 해시태그는 빠르게 상승했고 댓글은 뜨겁지만 품격이 있었다. 논쟁 대신 공감이 많았고 공감은 알고리즘보다 더 빠른 속도로 확산됐다. 이 장면은 지역 뉴스에서 대중 콘텐츠로 번진 첫 번째 사례가 되었다. 그만큼 진심의 장면은 국경을 넘지 않아도 통한다는 증거였다. 이제 남은 과제는 세 가지다. 첫째, 안전. 감동이 커질수록 현장의 관리도 중요해진다. 퇴장 동선, 포토존, 사인 포인트 등 시스템의 표준화가 필요하다. 모두의 무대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계속된다. 이 문장을 상시화해야 한다. 둘째, 기록. 이런 장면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남겨야 한다. 30초 하이라이트, 3분 풀버전. 감정의 농도를 달리한 두 콘텐츠가 각 플랫폼에서 오래 순환하도록. 셋째, 환대의 분배. 다른 도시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반복될 때 형식은 나빠지지 않는다. 다만 각 지역의 상징을 담아야 한다. 제천의 향주머니처럼 도시마다 고유한 이야기가 담긴 환대가 필요하다. 그리고 마지막, 김용빈에게 남은 숙제. 그는 이미 노래로 증명한 사람이다. 이제는 태도로 증명하는 시간이 남았다. 스케줄이 빽빽해질수록 무대 밖의 리듬과 말투가 더 큰 무게를 갖는다. 오늘의 감사가 내일의 태도로 이어져야 한다. 예상치 못한 환대 앞에서 예상 가능한 품격으로 답하는 일. 그날 그는 그 일을 이미 해냈다. 눈물로, 인사로, 그리고 침묵으로. 조명이 꺼지고 광장의 소음이 잦아들었다. 누군가는 명예시민증을 여행 가방에 넣어 돌아갔고 누군가는 우리 도시의 아들이라 말하며 귀가했다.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무대가 끝나도 빛이 남는 사람은 드물다. 그날 밤 그 드문 이름 하나가 또렷해졌다. 김용빈. 그는 노래로 제천을 울렸고 태도로 제천에 남았다. 그리고 이 문장은 당분간 바뀌지 않을 것이다. 무대는 곡으로 시작하지만 사람으로 완성된다. 그 사실을 한 도시와 한 가수가 같은 밤에 함께 증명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팬뉴스가 아닙니다. 한 가수의 태도, 한 도시의 마음, 그리고 그 사이에서 피어난 진심의 장면이었죠. 무대 위의 노래보다 더 오래 남는 건 결국 사람의 향기입니다. 지금까지 스타 오브 마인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진심이 있는 무대를 함께 기억해요.